원래 저분들은 많이 오면 올수록 좋다라고 보는 거예요.
많이 흥분한다니까. 이게 뭔지 알아요?
안 오면 안 돼요.
플로깅 하는 거예요.
안 와도 될 것 같는데 왜냐면 자들 하도록 우리가 있으니까 더 자극받았어.
아니, 저는 매일 돈도 편하다고 안 하는 거예요.
오빠야! 너 막 그러냐?
그러니까 사실 저분들은 제가 여기
너 막 그랬어?
이번
5월 16일 관리 대상이라고 하는데
너것들이 아직만 모르냐?
이번
보는 거는
오빠야!
여기 저희 여기도 있는데.
저분들은 집회가 사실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.
도매매 50 사람 존재하십니까?
누군가 한 사람을 공격적으로 쫓아내리려고 하는 거거든요.
이번 도매매 500사람 존재하십니까?
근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튜버를 하지만 그 유튜버가 순전히 방송 송출 목적이 아니라 저희 때문에 네, 오히려
맞아? 이거.
찍대명들아, 오빠하고 노빠가 바본 줄 아냐?
오시면 올수록 자극 요소가 되는 건 확실합니다. 그러면 소리를 주는 거지.
그렇지, 그렇지.
근데 또
바본 줄 알아?
쇼 안 해도 됩니다.
제가 다시 내려가고
맨날 사진 찍기
저 쓰레기 줍는 쇼 안
아니 똑같이 고소를 저
보여주기식.
해도 됩니다.
사람들이 길을 꺾어야 된다면
쓰레기는 제가 새벽에 다 치웁니다.
그거 도대체 어디 단체에서 왔냐?
사실 저희가 봤을 때는
쓰레기 줍는 쇼 안 해도 됩니다.
그래서 느끼는 건데.
많이 없으면 오히려 좋은
제발 좀 가족 사랑하고 나라 사랑 좀 해라.
그리고 집회 관리도 저희가 좀 더 수월한 편이 저희가 나중에 한꺼번에 뛰게 되면 어차피 저희도 양쪽에 경고를 드리겠지만 그 순간적으로 소리가 증폭되면서 제일 피해가 보면 사실 저분들이 더 피해를 봐요.
제발 좀 신랑 사랑도 좀 하고. 오빠랑
근데 경찰관
그러니까 주민들도 한꺼번에 기다려서 안 되니까 가르치고 말해놓으니까
오빠들은 다 여자들밖에 없냐?
제가 새벽에 그쪽까지 전부 청소
그래서 저희가 신고를 받고
정신적
다 합니다.
있습니다.
쇼질 하지 마세요.
신랑한테
청소 쇼 하지 마세요.
자기야 나 돈 벌고 올게 그래놓고 알바띠로 와서 돈 몇 개 먹어봐야 신랑한테 욕 좀 얻어 먹어봐야.
아니 근데 경찰관님 있잖아요. 아까 한 30분 전 정도쯤 인가는 아무도, 그러니까 지금 경찰관님 오셔서 가서 얘기를 하니까 조금 수그러들어서 그렇지, 그때는 여기 왜 그냥 있는 분들 있잖아요. 전혀 그 부분들이 안 되니까, 왜냐면 경찰관님이라도 계시면 가서 자제한다라는 걸 우리가 알면 그래도 좀
아이고야.
저 경찰 일단 기본소득 줬다는
우리가 안심하고 여기서 있으면 안 되겠다 싶으면 내려갈 수도 있고 한데, 그게 아니고 아무도 제재하는 사람도 없는 상태에서 계속 30분 이상 막
개딸들아,
반칙을 있다는 기본소득 다소
성성하게 저렇게 하니까 우리도 좀 사실 깝깝한 거예요.
평균 나이 50대
네, 우리도 사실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숙 선생님 지지하러 와서 굳이 여기 안 있고 저쪽 밑에 있어도 되거든요. 근데 저쪽에서 계속 너무 성성하게 하니까 우리도 지금 따라서 올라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좀 제재할 수 있는 부분들은 조금 컨트롤을 해주시면
문재인이가 그냥 하수인이다.
아니,
좀 낫겠어요, 저희가.
양산 거장 환상체를 붙여갖고 조선인민공화국 헌법 파괴자는
층간소음 나도 칼 들고 덮이는 세상에 이거는 층간소음을 넘어서잖아요. 그리고 감찰 같으면 103 신고만 해놓고 기다리면 되지.
혹시 이 중에
사실
근데 집회라서 이렇다면 이분들도 제재할 수 있는 게
조선족 있는 사람 손!
하나 그건 맞지. 말씀을 드리면 10분 동안에 그 데시벨 측정이 3회 이상이 넘어야 돼요.
그러지. 너희가 입만 벌리면 구라치는 애들인데 당연히 안 하지.
근데 저분들은 저희가 10분 동안 2연을 단속이 안 돼요.
내가 만약 조선족이다. 손!
형사처벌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알고 장난질을 하는 거예요.
웃기고 있네. <laughs> 내가 봐도 한 열대 명은 조선족이다.
사실 저 사람들한테 경찰도 그냥 집회 관리 대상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콘텐츠입니다.
조선족인데 입만 벌리면 구라 애들이 자빠에 습서.
그냥 경찰 계속 공권력 이용하면서 고소고발하고,
입만 벌리면
방송 콘텐츠.
예, 또 뭐 했다, 뭐 해냉동 체포했다 하면 조회수 올라가거든요.
구라.
그럼 또 그쪽에서 후원금을 할 거고, 결국에는 이 구조가 저분들한테 수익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저희가 자극을 안 하면 할 수가 없어요, 저분들한테.
네.
저는 배도 자취해서 오줌똥 못 기르고 오줌 질질 싸고 있습니다.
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렇게 진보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때는 이제 뭐 물론 안 해야 된다, 안 해야 된다 말씀하시겠지만 또 저렇게 해야 저분들도 이제 계속 바뀐다라는 또
화장실도 만들어주고 저는
아니,
의견이 상반되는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
이를 쌉니다.
이번에 윤석열 대통령님이 방산산업으로 100조 벌어온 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 생각 좀 해주세요.
이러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지 이미 만약에 우리 대통령님 때문에 시비가 되면 이 시비는 있다라고 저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
생각 좀 해봐요, 여러분.
아니 그 조선도 뭔지 알아 너 저 사람.
어? 아니, 국민을 위해서 100조를 벌어왔어, 100조.
그래서 좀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좀 많이 엮여져 있습니다.
예?
예.
맞아요.
방산산업만 100조 수익을 냈습니다.
경찰 오시기 전까지는 난장이었거든요.
아, 오빠들.
그 부분들이 제가 좀 안타까워서 저도 뭐 이렇게 몇 번 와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릴 수도 있고 말씀드렸는데
저분들은 문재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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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는 문제는 문제는
아니,
오늘은 정말 어떤
문재인.
윤석열 대통령님이 대한민국 2달 만에 대한민국 대통령 되셔갖고 방산산업으로 100조를 벌었어요.
역할도 안 하시고 하니까 또 이번 명단에서라도 제가 스트레스를
100조.
쟤네들이 아주
그것 좀 얘기 좀 해봐요, 여러분.
쟤네들이 아주 쇠를 갖다가 배워갖고 쇠질하는 거야.
좋은 것 좀 들어라. 그래, 또 사진 찍어라. 또 사진 찍어.
이게 이게 똥방귀
그래서 인스타에다 올려라. 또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다 올려. 왜 보여주기식 잘하잖아.
문재인 버버버버버버 뭐야 뭐 버버버버버버 버버버버버버 버버버버버 버버버.
야, 양산에 있는 시민들이